환단고기는 한국 고대사의 기원을 환국에서 찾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역사적 사건은 바로 환국의 건국과 단군조선의 성립입니다. 환단고기에 따르면 환국은 인류 최초의 국가로 환인이 다스렸습니다. 환국은 열두 개의 연방으로 구성된 거대한 국가였으며 그 영토는 오늘날의 만주와 한반도, 심지어 중앙아시아 일부까지 아우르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이 환국의 건국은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인류 문명의 시원이 한민족에서 비롯되었다는 민족주의적 자긍심의 근거로 작용합니다. 환국의 뒤를 이어 환인의 아들 환웅이 인간 세상에 내려와 배달국을 세웁니다. 배달국은 약 천오백 년간 존속하며 농경과 정치, 의학, 천문 등 다양한 문명을 꽃피웠다고 환단고기는 전합니다. 그리고 이 계보의 정점에 있는 사건이 바로 단군왕검에 의한 고조선의 건국입니다. 단군왕검은 웅녀와 환웅 사이에서 태어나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고조선을 세웠다고 전해집니다. 이로써 한민족의 국가적 정체성이 확립되고 이후의 역사적 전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환단고기에서 환국, 배달국, 고조선으로 이어지는 국가 계보는 단순한 신화적 서사가 아니라 우리 민족의 뿌리를 찾고자 했던 시도이자 고대 동아시아 문명사에서 한민족의 위상을 드러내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환국의 건국과 단군조선의 성립은 환단고기에서 가장 상징적이고 중요한 역사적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비록 환단고기의 역사적 진위는 여전히 논쟁의 대상이지만 이 책이 한국 고대사와 민족 정체성 논의에서 차지하는 상징적 의미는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